바로 메이크업 해볼게요. 요즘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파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적당히 커버 잘 되고 세미매트한데 안 건조하고 딱 좋습니다. 어우, 그래도 너무 대충 팍팍 바르는 것 같죠? 사실 이 영상 완성컷만 올리고 말려고 메이크업을 좀 대충 했거든요. 근데 요청이 많아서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. 막 얼레벌레 화장한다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. 아무튼 파우더 찹찹 유분기만 좀 눌러줄게요. 대충 발랐는데도 이 바닐라코 파데가 지속력이랑 밀착력이 참 좋아요. 그리고 또렷한 눈썹에는 역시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라서 이걸로 눈썹 그려줄게요. 오늘 좀 진한 메이크업, 눈두덩이 넓게 쓸 거라서 살짝 눈썹을 올려서 그렸어요. shading도 어차피 눈화장 진할 거라면서 팍팍 해줬습니다. 한 듯 안 한 듯 아니고 누가 봐도 한 듯으로 팍팍. 요즘 얼텍이 왔다면서 턱 shading에 힘을 좀 주고 있는데요. 아직 성에 안 차나 봐요. 2차 shading으로 좀 더 나 shading했다 느낌을 추가해주고 있습니다. 어때요? shading 좀 많이 한 사람 같나요? 아무튼 팔레트 속의 베이스 컬러는 요걸 쓸 거예요. 오늘 살짝 쿨한 느낌으로 할 거라서 살짝 mauve빛 감도는 컬러로 베이스를 선택했어요. 에이블랙 팔레트는 항상 느끼지만 베이스부터 발색이 잘 되기 때문에 양 조절 잘 해주시고 blending 잘 해주셔야 돼요. 오늘 eye hole을 넓게 쓸 거라고 했죠? 눈두덩이에 베이스를 광활하게 발라줬습니다. 바로 메인 컬러 과감하게 와인색 들어가 볼게요. 이 컬러는 그래도 제가 생각한 에이블랙의 과감한 발색보다는 얹을만하게 올라와서 blending하기 편한 컬러였어요. 아이라인 부분에 제일 먼저 진하게 터치해주고 눈두덩이 중앙까지 옅게 blending하면서 경계 없이 잘 발라줍니다. 아이라인 가까운 부분에 한 번 더 컬러를 덧입혀서 진한 와인 음영을 더해주세요. 저는 조금씩 조금씩 세 단계로 얹었어요. under 삼각존도 넓게 쓴 눈두덩이만큼 넓게 확장해서 발라줬습니다. 그리고 이 glitter가 오늘의 또 다른 메인이에요. 과감하게 바를 예정이고요. 내장 tip brush에 발라서 냅다 누르듯이 비벼가면서 펴발라줍니다. 화려하죠? 완전 무대 화장 같은 느낌의 glitter예요. 전 이 메이크업이 daily look은 절대 아니라 요청이 없을 줄 알았는데 다들 너무 궁금해하셔서 좀 놀랐습니다. daily는 아니지만 이 glitter 진짜 너무 예쁘죠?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glitter예요. 집에서 슈퍼 댄서인 척 가능한 컬러. 애교살도 화려하게 glitter 얹어볼게요. 에이블랙 팔레트 내장 tip brush가 크기가 조그만해서 애교살에 얹기도 나쁘지 않아요. 좀 더 화려하게 앞머리까지 팍팍 발라줬습니다. 어우, 완전 펄 파티예요. 음영은 deep plum빛의 shimmer 컬러 써볼게요. 눈꼬리 쪽을 포인트로 넓게 음영을 넣어서 입체적인 눈매를 만들 거예요. 포인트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발라서 자연스럽게 blending하는 거. 그래야 경계 안 지고 예쁘게 음영 넣을 수 있습니다.
저는 살짝 crease 라인 비슷하게 느낌 주고 싶어서 쌍꺼풀 라인이 있을 것 같은 높이에 맞춰서 라인 음영 앞쪽에만 넣어주고 와인 매트 컬러로 살짝 풀어줬어요. 그럼 이렇게 살짝 깊은 듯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플럼 컬러로 under 속눈썹 쪽에 짙게 음영 추가해줄게요. 이제 블랙 젤 아이라이너로 라인 그려줄 건데 진하고 또렷하게 표현하려고 꺼냈으나 생각보다 진하지 않아서 많이 덧발랐습니다. 위로 올라간 cat's line을 그려줬고요. 꼬리 삼각형 모양으로 먼저 채워준 후에 눈 앞머리에도 얇게 라인 채워줬습니다. 그리고 제일 어두운 블랙 컬러 묻혀서 라인 위를 블렌딩 해줬어요. 블렌딩 꼼꼼하게 부드럽게 잘 해주시고 눈 under 앞머리에도 섀도우로 라인 살짝 넣어주면서 또렷하게 연출해줄게요. 속눈썹은 따로 붙이기 귀찮아서 제일 볼륨감 있게 표현되는 홀리카홀리카 보라색 마스카라를 사용했어요. 완전 뿌리 쪽을 뷰러로 콱 집어서 바짝 컬링된 눈썹을 화려하게 표현해줄 거예요. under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로 깔끔하게 발라줬는데 시간은 좀 걸리지만 세로로 세워서 계속 빗어주듯 발라주면 좀 더 화려해지더라고요. 여러 번 덧바르는 게 귀찮지만 지저분하게 뭉치는 거 없이 under 볼륨감이 살아서 이 부분은 정성껏 공들여서 해줬습니다. 좀 더 과감하고 싶다면서 와인색 매트 컬러를 애교살 음영 아래에 추가해주면서 아이 메이크업은 끝냈어요. 립 라인 살짝 커버해준 후에 립 컬러 발라볼 건데요. 그 전에 맥에서 구매한 립 펜슬 서브컬처 컬러로 오버립 윤곽을 잡고 바를 거예요. 립 영역을 확장해주면서 자연스러운 립 그림자처럼 보이는 컬러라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안쪽 영역에 에스쁘아 플럼 미츠 그레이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. <laughs> 컬러 선택 뭐야. 안 예쁘면 바꾸려고 했는데요. 첫 번째 고른 게 바로 잘 어울려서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. 팔레트 첫 번째에 있는 프라이머 컬러로 괜히 눈가 유분 살짝 정리해봤어요. 글린트 하이라이터로 콧대, 턱 볼륨 살려주고 블러셔는 섀도우 베이스로 쓴 컬러랑 프라이머 컬러 섞어서 발랐는데 썩 그렇게 마음에 들고 예쁘진 않았으나 그냥저냥 tone on tone 느낌이라서 나쁘지 않았어요. 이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그렇게 궁금해하실 줄 몰랐는데 오랜만에 한 화려한 룩이라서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. 에이블랙 팔레트가 출시되면 찾아오는 요런 센 메이크업. 이 에이블랙 팔레트들이 발색도 컬러도 유니크하니까 요런 메이크업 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절 찾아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. 안녕!